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아, 예, 앉아 계시고.
예.
아, 찬미 환자분 수술을 원하신다고 좀 잘생기게 원하시는데 직업이 어떻게 되시나요, 혹시?
직업이요?
네. 뭔데요?
약간 이건 좀 아이돌 연습생.
누가 봐도 아이돌 있는 애 아빠 같은데 아이돌 연습생.
아이, 둘이라뇨.
그래요, 뭐, 뭐 수술을 원하신다고 하니까.
감사합니다. 댄스 추다가 다리 다쳐가지고 지금 활동도 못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좀 춤추다가 어떤 스타일을 원하시는데요?
어, 저는 그 연예인 중에 정우성.
연예인 누구? 전유성?
예?
전유성? 정우성은 좀 힘들 것 같은데.
회사에서 돈은 이제 얼마든지 해주니까.
돈이 문제가 아니에요. 양심 문제예요.
예?
지금 이 얼굴에 정우성을 해달라는 건 아, 환자분 잘못 오신 것 같아요. 여긴 성형외과고 정신병원을 먼저 가보셔야 될 거거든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현실적으로 제가 제안 드릴게요.
오케이, 현실적 그래요.
예.
저희도 아무리 기술이 발달했다고 해도 고객님 얼굴이 후퇴했는데.
예. 그러면은 뭐 솔직히 정우성은 저도 조금 농담이었고 하정우.
그렇죠? 하승진.
아니, 하승진이 아니라 하정우요. 살아있네. 대부님 안 되겠습니까?
아니, 덩크 막 꽂는 슬램덩크 꽂는 하승진.
아, 정우성 안 되고 하정우 안 되고 그냥 이걸로 결정할게요. 저 선생님 더 이상 저도 안 됩니다.
예. 예.
박서준.
이상준.
예?
이상준.
두꺼비 아저씨 이상준 말고요. 박서준이요. 아니, 박서준이 왜요? 이 얼굴에서 박서준 되는 거 그냥 면도 조금 하고 마사지 받고 시술 약간 받으면 박서준 될 것 같은데 내 생각.
다시 태어나도 안 돼요. 여덟 번 환생해도 안 돼요. 이상준으로 하시죠.
이상준?
예.
오케이, 요새 인기 많으니까 콜.
오케이, 그러면 잠깐만요. 김 간호사. 자, 쓰리디 작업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쓰리디로 시뮬레이션 돼요?
예, 자, 찬민 씨. 찬민 씨의 못생긴 얼굴인데 일단 턱이 굉장히 부하죠.
아, 아니 사진을 이렇게 해서 뽑았으니까 그렇죠.
턱을 그래서 저희가 좀 깎을 겁니다.
네.
이렇게.
음.
자, 이렇게 보세요.
그럼 그냥 가위로 자, 자른다고요?
턱이 굉장히 날렵하죠?
오.
괜찮죠?
어.
그래서 저희는 이 쓰리디 작업을 해서 이렇게 찬민 씨의 턱을, 턱을 이렇게 살려줘서 이게 쓰리디 작업 최신 기술이거든요.
네. 오, 괜찮다. 날렵하다. 예, 예.
자, 그리고 이제 찬민 씨의 이제 뭉뚱한 코.
예.
자, 보세요. 잘 보세요. 자, 찬민 씨 코가, 자, 어때요?
오, 오, 커, 오, 커진다, 커진다.
좀, 좀, 어.
오, 아니, 너무 높아요, 너무 높아요. 조금만 낮추세요. 예.
약간 유럽, 예, 조금만 낮출게요.
예, 너무 높아요. 예, 조금만 낮춰주세요.
요 정도.
그 정도에서 코끝만 조금, 코끝만 잠깐 세워주시면 안 될까요?
아, 코끝 잠시만요. 코끝만.
예.
자, 자, 이렇게 해서 코끝만 살짝, 코끝만 살짝 세웠어요.
오, 괜찮은데요? 이제 박서준 같은데요?
괜찮아요?
예.
그리고 이제 좀 흐리멍텅한 눈을 좀 더 키워볼 거예요.
네.
어떻게 이렇게.
음.
자, 이렇게.
오, 바로 커졌다.
괜찮죠?
예.
이러니까 좀 이상준 따라잡을 수 있을 것 같고, 턱선이랑 뭐 코끝 좀 세우고 눈 이렇게 좀 키우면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예. 눈도 하고. 어, 괜찮은데요?
예.
완전 달라졌는데요?
어우, 지금 얼굴보다 훨씬 괜찮으셨잖아요.
아, 진짜요?
예, 예, 예. 김 변호사 저 마취 좀 준비해줘요. 괜찮잖아요.
음.
이 얼굴.
비포 애프터요?
예, 확실하네요. 뭐.
선생님, 오늘 마취크림 냄새 되게 좋네요.
예. 베이비 로션. 아니, 아니요. 마취약이니까요. 마취가 좀 된 것 같은데. 확인 좀.
아니, 마취 크림을 바르고 있는데 됐다고요? 아, 안 됐어요.
어때? 마취 됐나요? 된 것 같은데?
안 됐어요. 안, 안 됐다고요.
된 것 같은데? 네가 무슨 정우성이야. 가, 가! 구독하기, 좋아요.
안 누르면 보이스피싱 할 거예요.